자, 그러면 그리드를 본격적으로 학습해 보겠습니다. container 공일을 열어주세요. 어, 부트스트랩은 기본적으로 이 구조를 사용을 합니다. 삼십이 번째 줄 있죠? 거기를 봐주세요. 여기 이렇게. 먼저 container를 감싸고 그 다음에 row 감, row로 하고 한 줄씩, 그 다음에 이제 column이 들어갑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예. 자, 저를 따라서 한번 해주세요. 먼저 이렇게 하죠. 자, div 클래스 container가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한 줄마다 바, 그 반응형 처리를 위해서 row라는 클래스가 이미 정의되어 있거든요. 얘를 하고 그 다음에 하나의 줄은 한 줄은 열두 개의 column으로 나눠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크기에 따라 나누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 만약에 뭐 middle이라고 있거든요. 그 크기를 어 이렇게 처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column middle, 그 다음에 팔 하면 여덟 칸을 사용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음, 테스트 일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걸 복사하셔가지고 테스트 이 하는데 합해서 열두 개가 돼야 돼요. 그래서 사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면 이게 어, 엠디는, 엠디는 여기 있는 것처럼 구백구십이보다 클 때까, 클 때만 이게 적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실행 한번 해보시죠. 그럼 이와 같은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거 크기를 줄이게 되면 이렇게. 예, 그러니까 어, 아까 제가 크기를 구, 잠깐만요. 구구이 했잖아요. 구구이 크기가, 그러니까 화면의 너비가 구구이보다 큰 경우만 이제 저 엠디가 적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적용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 바로 이게 가장 기본이에요. 이 구조가 이렇게. 이 구조가 container, row, 그 다음에 column. 이건 이제 하나씩 저희가 배워보게 될 거거든요. 여기까지 기본 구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공공삼 container 이 번 fluid 유동 프레임이라고 하거든요. 얘를 열어주세요. 자, 저희가 기본으로 시작할 때는 여기를 container라고 했잖아요. 여기 container 기본 구조가 이렇게 됩니다. 근데 어, 여러분 이제 유동 프레임을 사용할 때가 있어요. 유동 프레임이란 이 보시면 알아요. Fluid 이렇게 한번 실행을 해주세요. 아니, 입력을 해주세요.
입력을 하고 실행을 한번 해보죠. 뭐가 다르냐면 기존에는 어, 기존 거 한번 볼게요. 기존 거는 요 보시면 크기가 크기가 이렇게 크게 구백구십육 이런 크기를 사용을 했거든요. 이렇게 이 크기를. 근데 유동을 이용하면 화면에 꽉 찹니다. 이런 식으로. 그죠? 예. 바로 여러분이 이제 이 부트스트랩을 이용해서 고정 프레임을 쓸지, 즉 크기가 정해져 있는 어, 프레임을 쓸지, 꽉 찬 유동 프레임을 쓸지 여러분이 이제 결정해서 쓰게 되거든요. 그래서 가장 큰 container의 구조는 두 가지라는 걸 어, 설명을 해드릴, 그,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예. 이제 여러분이, 여러분이 그 요구사항에 맞는 여러분이 원하는 스타일대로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container, 이게 가장 큰 단위입니다. 자, 여기까지 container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